히브리어로 하마스라는 단어는 성경에 68번 나오며 처음 나오는 것이 창세기 6장 5절입니다. 하마스라는 폭력이라는 뜻의 남성 명사는 폭력이나 잘못을 의미하고 잔인함, 손상, 부정의를 내포하고 있으며 신체적 폭력, 잔인함과 관련하여 사용됩니다. 이 하마스의 폭력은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는 시발점이 됩니다. 성경에서 하마스라는 폭력을 의미하는 것은 조직이 아니라 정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하마스의 잔인한 정신은 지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활동하는 테러 조직인 플랜드 페어런트후드는 1973년부터 7천만 명이 넘는 무고한 아기들을 살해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테러 조직들이 사람을 죽이는 방법은 그토록 잔인할까요? 이유는 테러리스트들 안에 있는 악마들이 피에 목말라 있기 때문입니다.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은 무고한 피의 희생을 필요로 합니다. 요엘서 3장 19절 이집트는 황폐하게 될 것이고 에돔은 황무지가 될 것입니다. 이는 유다 백성에 대한 하마스 폭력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 하마스 폭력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유태인들은 역사적으로 가장 많이 증오받는 민족 중 하나이지만 여전히 강하게 일어나고 계속해서 부상합니다. 많은 유태인들이 메시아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유태인이 맺은 영원한 언약을 깼다는 것은 아닙니다. 주석가에 따르면 에서의 후손들에게는 이스라엘 가장 증오하는 아말렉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으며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아말렉의 고대 혈통에서 왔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팔레스타인과 유대인은 사실 같은 가족입니다. 둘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에서와 야곱은 형제였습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과 아랍인들은 실제로 유태인들과 형제나 사촌 관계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수천 년에 걸친 악연이 이어져 왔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악연이 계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양쪽 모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무고한 가자지구의 팔레스타인이 하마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길 기도해야 합니다. 또 가자지구에 있는 많은 기독교인 형제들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